저희가 금천음 공연장을 하면서 정말 제일 깊게 느꼈던 게 춤에 대한 다시 순수함을 가지게 된 것 같아요. 금천구 문일고등학교 동아리실에서 친구들이 그냥 단지 재밌어서 시작을 하게 됐어요. 춤을 추다 보니까 더 잘해지고 싶고 간절한 마음이 조금씩 생기더라고요. 비보이를 표현할 수 있는 모든 것을 표현해보자. 의미를 가지고 싶었어요. 저희가 춤을 추면서 정말 수많은 행사와 수많은 공연과 수많은 작품 활동을 했었는데 춤을 처음 시작했었을 때 그런 순수함을 가지고 싶은 거예요. 우리가 춤을 시작할 수 있었던, 우리의 팀이 만들어질 수 있었던 그 금천구에서 어떻게 보면 저희 고향이라고 할 수 있는 그곳에서 저희의 예술을 우리 동네 사람들, 고향 사람들한테 보여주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어서 금천구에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오케이, 금천음 공연장 디제이 Drop the Beat.
저희가 금천음 공연장을 하면서 정말 제일 깊게 느꼈던 게 좀 춤에 대한 다시 순수함을 가지게 된 것 같아요. 학생들을 찾아갈 때가 특히 이렇게 기억에 많이 남는데 생각해보니까 저희도 그 나이 때 그 학생이라는 신분에서 춤을 시작하게 되고 꿈을 가지게 되었거든요. 그래서 많은 학생들을 많이 찾아가지 못했다는 게 좀 아쉬워요. 근데 그 아쉬움 속에서도 정말 저희는 소중한 걸 느끼고 다시 춤에 대한 순수함을 아티스트로서 배울 수 있는 것 같아서 정말 귀중한 시간이었습니다.
첫 번째 비보이, 비보이 홈런. 여러분, 프리스타일 쇼도 어떻게 즐기냐면 소리 질러! 갑시다, 비보이 홈런. 호! Let's go, let's go, let's go.
비컷은 그 춤과 뮤지컬이 같이 콜라보레이션된 댄스컬로 진행되는 작품입니다. 춤을 계속 춰왔지만 연기는 우리가 너무 힘들구나. 뮤지컬 배우들을 유튜브에서 검색해서 보기도 하고 또 이렇게 지적을 해주면서 또 연기 실력도 느는 것 같아서 또 뿌듯하기도 하고 그 무대 설치부터 일단 저희가 준비한다는 거에 차이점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그게 정말 좋더라고요. 무대를 우리가 그냥 가가지고 그냥 리허설하고 그냥 공연만 한 게 아니라 우리가 관객들께 보여줄 무대를 우리가 직접 만들고 그 다음에 그 무대를 준비하는 과정부터 무대를 진행하고 무대를 마무리하는 순간까지 그거를 직접 아티스트로서 느끼고 경험하니까 정말 좋은 기회가 되지 않았나, 정말 좋은 시간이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단체 회의할 때 항상 나오는 말이 있어요. 우리는 비보이 팀이 되지 말자라는 말인데, 저는 비보이입니다. 그리고 저희 멤버들도 비보이입니다. 근데 저희의 꿈은 단순 비보이 팀이 아닌 비보이로 극한의 한계까지 표현할 수 있는 그런 비보이 예술 단체가 되고 싶습니다. 비보이 아티스트가 되는 게 저희의 꿈이에요. 대중들에게 식상해졌다고 할 수 있는 그런 비보이를 예술가로서 연구를 하고 좋은 작품으로 대중들께 다가가서, 아, 비보이가 그런 형식적인 길거리의 춤이 아니라 어, 진짜 예술 장르로 발돋움했구나라는 인식을 가지고 이렇게 평가를 받을 수 있는 단체가 되는 게 저희 앞으로 목표입니다.